남성용 다기능 전자시계 추천 best 삼. 요즘 핫한 Sanda 육천백칠십오 전자 쿨 워치. 이 시계는 방수 기능이 있어서 더 이상 비오는 날 걱정은 넘버 다양한 알람 기능으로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해줘. 스틸 밴드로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더해줘서 남성분들의 패션 아이템으로도 완벽해. 케이스 두께는 십칠 밀리미터, 밴드 폭은 이십오 밀리미터로 착용감도 편안해. 하드렉스로 만들어진 다이얼 창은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종이로 만들어진 상자와 케이스는 환경에도 친숙해. Sanda 육천백칠십오 전자쿨 워치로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잡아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Sanda 남성용 삼천삼백오십오 쿼츠 시계예요. 이 시계는 방수 기능이 있어서 더블 디스플레이 전자시계로 남성분들께 추천해드리는 G스타일 밀리터리 시계랍니다. 케이스 형태는 라운드로 디자인되어 있고 다이얼 창은 하드렉스 소재로 제작되었어요. 또한 밴드 길이는 이십육 센티미터이니 참고해주세요. 이 시계는 스포츠나 캐주얼한 룩에 잘 어울리며 실용적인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리뷰가 없어서 상세한 사용 후기는 알 수 없지만 튼튼한 소재와 다양한 기능을 고려하면 만족스러운 제품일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Sanda 육천이백 패션 트렌드 전자시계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시계는 다기능 알람 기능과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케이스 두께는 십오 밀리미터, 밴드 폭은 십구 밀리미터로 착용감이 편안하답니다. 밴드는 수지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죠. 또한 다이얼 창은 하드렉스 소재로 만들어져서 긁힘이나 파손 걱정이 덜해요.